야, 기분 좋다! 손님 이렇게 많이 오시니까 뭐 주거니 받거니 하다 제가 죽어버리죠. 너구리 똥이나 그런.
Imagine there's no heaven.
이걸 하는 것이 단지 우리 마을을 아름답게 꾸민다, 여기 손님 좀 더 와라, 이거 차원은 아닙니다. 그래도 누군가가 자기 고향 마을에 가가지고 이런 걸 가꾸고 뭐 한다는 것이 빨리 시민으로 돌아가는 것이 훨씬 더 현실적이고 또 그런 것이 미래에 있어서 오히려 더 모범이 될 수 있을 것이다.
All
지그들 눈에는 뭐가 먹을 게 보이나 봐, 그지?
for today. Imagine there's no countries. It isn't hard to do. Nothing to kill.
이제는 좀 덜 슬픈 것 같습니다. 많은 사람들이 함께 공감하고 있고 깨어있는 시민들이 많이 생긴 것 같아서.
사람 사는 세상이 돌아와 너와 나의 어깨동무 자유로울 때 우리의 다리 저절로 등신 거리로 달려가누나. 아, 우리의 승리 죽어간 동지의 뜨거운 눈물.